금왕산, 고래산 코스. 아, 여러분 지금 제가 삼 년 전에 수입간벌 감리 핸들을 가고 있습니다. 가을이라서 잎이 많이 떨어져서 간벌률 뭐 이런 거, 잎목 간격 이런 거를 확인하기 좋기 때문에 가을에 올라오기 일부러 참았다가 제가 지금 가을에 여러분들께 수익간벌에 대해서 공부를 이렇게 하게 해드리려고 아, 오늘 공휴일날 찍으러 왔습니다. 아, 수익간벌 사업지 가는 길. 수익간벌 사업지 가는 길. 아, 운치 좋다. 수익간벌 사업지 가는 길. 아, 예, 여러분. 음, 삼 년 전에 낙엽송 수익간벌을 한 장소입니다. 아, 삼 년 전에 낙엽송 수익간벌을 했는데요. 그, 이 장소는, 어, 간벌률이 이십삼 퍼센트인 데였습니다. 간벌률 이십삼 퍼센트인 임지입니다. 열 대면은 이 점 삼 분을 어, 제거하는 것이죠. 여기 이제 산록부의 밑에 부분은 땅 힘이 좋고, 어, 토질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낙엽송이, 어, 흉고 직경이, 어, 한 삼십팔 정도 되고, 여긴 평균, 어, 흉고 직경이 한 이십이 정도가 됩니다. 우리가 낙엽송 조림지, 뭐 잣나무 조림지에 대해서 대경목의 시업체계 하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 지속가능한 산림자원 관리 지침에 보게 되면은, 어, 낙엽송 삼, 헥타당 삼천 번일 때에 소경목, 중경목, 대경목, 시업체계 이런 거 시험에 나오잖아요. 편백나무도 나오고 가끔 잣나무도 나오고 그러는데, 그럴 때에 이제 소경재일 때는 어, 몇 번을 제거하며 가지치기는 어떻게 하며 헥타당 본수는 몇 번을 제거하며 중경목일 때는 몇 번을 제거하고 몇 번을 남기며 대공, 대경목일 때는 가지치기를 갖다가 어떻게 하며 몇 번을 남기고 잔존부수가 몇 번이고 어, 벌채 번수가 몇 번인가 이제 이런 것이 시업 체계입니다. 시험에 자주 나오고요. 또 비전공하신 분들이 어, 그 어떻게 답안을 작성해야 될까, 그렇죠. 어, 망설이게 됩니다. 이런 수익간벌 사업자에 대해서는 아, 가장 중요한 것이 간벌률입니다. 간벌률은 뭐하고 그 관계가 있냐면은 어, 서 있는 이제 잔존 보수에 서 있는 임목 간의 간격 삼 미터 내지 사 미터이냐. 이제 보통 이제 그 이제 조림 시기에 따라 틀려지기 때문에 틀려지지만은 이십 바이 이십 표준지를 뜬 다음에 이제 설계자가 간벌률을 정하죠. 그럼 쭉 이제 만약에 어 일 인반 뭐, 뭐 몇 소반에는 간벌률 이십삼 퍼센트, 뭐 사 인반 삼 소반에는 간벌률 뭐 이십칠 퍼센트, 어 칠 인반 사, 뭐 몇 소반에는 간벌률 뭐 십팔 퍼센트 이렇게 쭉 한 여덟, 아홉 개소 갖다가 이렇게 어, 설계를 하게 되면 감리원이 이제 영림단하고 현장에 가갖고 이렇게 선목도 해줘야 되고 벌채목을 뭐를 벌쳐야 되며 중경목을, 중형목을 내비두고 경화목을 잘라야 되고 이렇게 하면서 어, 간격을 갖다가 다 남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벌률이 어, 잔존 본수하고 간벌률이 수익 간벌에서는 상당히 이제 중요합니다. 또 다른 임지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이제 낙엽송 수익 간벌지 어, 좀 전에 했던 데하고 또 벌, 어, 별다른 그 소반입니다. 아주 임목이 적정 간격을 유지하고 제대로 서 있죠. 여긴 간벌률 이십팔 퍼센트 지역입니다. 열 번 중에서 어, 이 점 팔 번을 베는 것입니다. 약 세 번을 베는 거죠. 저기 빨간 리본이 보이십니까? 아, 빨간 리본이 보이시나요? 표준지를, 표준지를 뜬 겁니다. 이제 이 지역도 이제, 어, 제가 이제 감리를, 어, 낙엽송, 어, 수익 간벌, 어, 감리를 한 건데요. 그 당시에 그 구그림 영림 단장님하고 총무님하고 선목을 하면서 굉장히 협의를 많이 했답니다.
이제 현장에 가게 되면 어, 설계에는, 설계에는 어, 이십팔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는 강도의 간벌입니다. 삼십, 삼십 퍼센트에 가까우니까. 그런데 이제 설계자는 이십팔 퍼센트 했지만은 감리원하고 이렇게 선목을 해놓은 영림단장하고 총무하고 어, 이제 현장에 오게 되면, 아, 이거 이십팔 퍼센트가 너무 과, 과도하게 벌치하게 설계되는 것 같아요. 영림단장님 어떻게 생각하시죠? 이제 이렇게 갖고 어, 중간중간 저희가 이제 감리 표준지를 뜹니다. 그렇게 되면, 아, 여긴 이십팔, 이십팔 퍼센트가 너무나 강도의 간벌이니까, 아, 이 지역에 대해서는 한 이십 퍼센트로 좀 줄입시다. 그래갖고 어, 공사감독관 공무원하고 협의를 해갖고 본수를, 벌채 본수를 좀 줄여주고 그렇게 한답니다. 너무 과도의 간벌을 갖다가 간벌률을 높이게 되면은, 어, 산이 망가지죠. 어, 낙엽송도 낙엽송 간 거리가 너무 멉니다. 한 사 미터면 적정할 것을 간벌률 이십팔 퍼센트면, 어, 너무 과도하게 간벌하게 되면, 어, 낙엽송과 낙엽송 간격이 오 미터, 육 미터면, 어, 겨울철에, 에, 설해 피해로 인해서, 어, 할간, 어, 이제 부러지거나 도복되거나, 아, 또는 여름철에 풍도 피해, 바람에 의해서 넘어지는 그런 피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산이 다 망가집니다. 그래서 간벌률, 간벌률은 수익 간벌에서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에, 이렇게 제가, 아, 삼 년 전에 했는데, 낙엽이 떨어지면 저렇게 이제 관목계 낙엽 떨어지고 나무, 어, 수관이 잘 보일 것 같아서 제가 일부러, 어, 현장에 나와서 이렇게 한번, 어, 공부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찍었습니다. 낙엽송의 간벌률, 낙엽송의 수확 간벌. 처음에 이제 나오죠. 정량 간벌도 나오고 막 도태 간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제 이렇게 나무를 갖다가 임지에 있는 것을 한 이십 번 쭉 그려주고, 잔존목, 어, 벌도목, 중형목, 간벌률 뭐 이십팔 퍼센트경에 어떻게 간벌률을 조정하고, 임목간, 서 있는 임목간 간격이 뭐 사 미터에서 오 미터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답안 작성에다 그림을 그리고 이렇게 수치를 표시하게 되면은, 아, 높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간벌에 대해서는 처음에 항상 나오니까요. 숲가꾸기하고 지속가능한 산림과 자원관리 지침, 또 조림학에서 가-, 작업종의 종류에서 많이 나오니까, 아, 이렇게 현실감이 있도록 현장에서, 어, 이렇게 여러분께 설명을 드립니다. 낙엽송, 어, 대경목 조림지에 대한, 어, 간벌률, 어, 그리고 수확 수익 간벌 작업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